고마워. 이건 당신이 버려.
정말 내가 이것 때문에 합의해 주는 거라고 생각해? 당신은 왜 날 이렇게 비참하게 만들어? 지원이를 그렇게 못 잊겠어? 보내줄까?
오해하지 마. 이게 내가 지원이한테 해줄 수 있는 마지막이야. 나 당신 아내야. 이제 아이 엄마고.
결국 아이 때문인 거네.
아니, 지원인 과거고 지금 내 앞에 있는 건 당신이야. 나 그것만 생각하기로 했어. 선재야, 너 사랑해.
그럼 그 영상 경찰한테 넘겨.
여보,
그거 말고도 지원이가 집에 숨겨놓은 카메라들을 찾았어. 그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 우리를 감시하고 있었다고.
지원이 아닐 거야.
아직도 모르겠어? 무단 침입해서 날 죽이려고 했다고. 나는 방어했고. 내가 싸우면서 무슨 생각을 했는 줄 알아? 오직 너하고 우리 아이만 생각했어. 내가 먼저 찔리지 않았다면 난 죽었을 거야. 날 죽이려고 덤비는 지원이를 막는 방법은 그거밖에 없었으니까. 제발 이러지 마, 마리아. 난 당신이 원하는 걸 다 했어. 널 너무나 사랑하니까. 우리 집으로 돌아가자.
<clears throat> 아, 아, 아. 그럼 지금부터 무식한 김 기자의 신앙독이 있겠습니다. 블랙, 차지원 씨, 들을 준비 되셨나요? 그렇다면 목소리 자동 재생 큐. 오래오래 보고 싶었다. 오래 만나지 못했다. 잘 있노라니 그것만 고마웠다. 안 불안해 시야. 내가 직접 시를 쓰려고 했는데 그러다 날 셀까 봐. 편지도 좀 맞춤법 틀려도 놀리지 마. 빨리 전할 소식이 있거든. 지수가 나를 수환 씨라고 불렀어. 제대로 말하기 시작했으니까 아무 걱정 말고 얼른 나와. 잘 있노라니 그것만 고마웠다. 그러니까 잘 지내야 해. 그럼 고맙겠습니다. 이상 팬다의 김수환 기자였습니다.
가짜 신분증이요?
아니, 과거예요, 과거. 이제 손 씻었어요. 어쨌든 가짜 신분증 만들어주고 끝이다 생각했는데 오빠가 계속 저를 찾아오는 거예요. 자기 얼굴 기억하라고 하면서 내가 어디 있든 찾아낸다. 아, 귀찮아서 진짜.
오빠가 먼저 좋아했네.
오빠한텐 말하지 마요. 우리 둘이 비밀. 지수 씨하고 나하고 닮았대요. 그래서 내 이름도 수환이라고 지어줬어요. 지수 씨가 어릴 때는 미운 오리였는데 커서는 지금처럼 엄청 예뻐졌다고, 나도 그렇게 될 거라고.
<laughs> 수환 씨, 나 또 궁금한 거 있는데 물어봐도 돼요?
뭐든지.
오빠, 마리 언니하고 왜 헤어진 거예요?
그건 오빠 오면 직접 물어봐요.
그럼 정말로 지원 오빠 만나게 해주세요.
화면이 왜 이래? 이걸 검찰에서 증거로 채택했다고?
이거 다 짜고 치는 고스톱이야. 부부총상 부검 결과의 증인까지. 그건 뭐 쓰리고의 피박 아니야?
그만 드세요 좀! 차대리님 외롭게 차가운 감옥에 있는데 지금 뭘 이렇게...
야, 잠깐. 야, 예비군. 이거 봐봐. 원래 총 쏘면 어깨가 막 이, 이, 이 되지 않냐? 근데 총알이 나갔는데 미동도 없어.
사오구경 총 같은데 반동이 엄청 센데.
그치, 맞지? 원래 총 쏘면 어깨 밀리고 손목 올라가고 막 그잖아.
음.
무죄 받아내려면 그걸로는 안 돼요.
인터넷에 떠도는 영상도 없나? 개인 소장이나.
오 년 동안 찾았어. 근데 결과는.
혹시 몰라 주한 태국 대사관에 부탁은 해놨어요. 오 년 전 태국 방송 영상 찾아서 비교해야 조작 여부 밝혀낼 수 있으니까. Hi, Jack.
Hey, Jiryun. I just found the financial broker that Mister Kim told us about.
Okay, thanks. When can I get the email? I see. Thank you. 민선재 비자금 추적 가능할 것 같아.
오. 수원아.
어쩌지? 지수 씨가 블랙을 꼭 만나고 싶대.
존경하는 재판장님, 피고인이 본 재판에 앞서 드릴 말씀이 있다고 합니다.
피고인 말해보세요. 피고인.
오 년 전 태국 살인사건.
회장님, 사인은 마약이야.
타살이야. 증거 찾았어. 제가 범인입니다. 제가 죽였습니다.
재판장님, 아닙니다. 피고인은 지금...
변호인 바꾸겠습니다.
차지원 씨.
그럴 리 없어. 그럴 리 없잖아.
차지원 씨 왜 이래요? 차지원 씨!
모두 조용히 하세요. 잠시 휴정하겠습니다.
피고인은 복수심에 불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군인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타국까지 가서 잔인하게 살인을 저지르고 도주를 하였으며 신분 세탁을 통해 국내로 다시 돌아와 사회를 혼란에 빠뜨리려 했습니다. 비록 자신의 죄를 뒤늦게 자백하였으나 그 죄질이 무겁고 사안의 중요성을 생각해 피고인에 대하여 무기징역을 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피고인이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있는 점을 감안해 현명한 판단으로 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피고인 차지원 사건의 최종 선고 기일은 일주일 후 열 시로 지정합니다.
블랙! 블랙! 나랑 얘기 좀 해요!
블랙! 나 좀 봐! 블랙!
차대리님!
블랙!
블랙! 아유 좀! 차대리님! 블랙!
블랙! 나 좀 봐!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블랙이 저거 미친 거 아니야?
수감자가 접견 거부한답니다.
한 번만 더 얘기해 주세요.
아니, 김진우 대표 어딨어? 누가 어떻게 해결 좀 해봐!
김 대표님, 전화 좀 받아요 좀.
누구 생각입니까? 변호사인 나도 모르게 피고인이 왜 갑자기 자백을 한 겁니까?
그거 왜 저한테 묻습니까? 본인이 죽였다는데.
김 검사.
선배님, 돌아가는 상황 보면 모르시겠어요? 차지원 재판 포기한 겁니다. 어디 가서 저하고 술이나 한잔 하시죠.
죄가 없는데 왜 포기를 해?
아니 그 증인 증거 다 나오고 불리해지니까 형량이라도 줄여보자고 머리 쓴 거잖아요. 에?
너도 민선재한테 돈 받았냐? 그래. 얼마 주지?
그 말 책임질 수 있겠습니까? 검사 모욕죄 작지 않아요. 선배님이라고 봐주는 것도 여기까지입니다.
공판 전 차지원 마지막으로 면회한 사람 민선재야. 자백 강요하며 협박했겠지.
그럼 고소장 접수하세요. 먼저 갑니다.
집사람이 컨디션이 안 좋은 모양이에요. 당분간 집으로 와주세요.
죄송합니다. 더는 못하겠어요. 팔 주 지나면 황체 호르몬 주사 끊어야 돼요. 그땐 생리 시작할 텐데 어쩌려고 이러세요.
인공수정 다시 시작해야죠.
사모님이 과정 다 아시잖아요. 속이는 건 불가능해요.
회사에 급히 처리할 일이 있어서 한 달 후면 마무리될 것 같은데. 아, 그때 자연유산이 되면 좋겠네요.
사장님,
선생님, 언젠가 재활병원 맡아서 하셔야죠.
가보겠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아니, 아유, 음료수라도 좀.
팬다의 김소환 기자입니다. 차지원 씨 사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차 공판 전에 마지막으로 면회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두 분 사이에 무슨 얘기가 오갔나요?
나가시죠.
혹시 자백 강요하셨나요?
김수환 기자님, 기자는 팩트로 말해야죠. 괜히 그러다 혼나요.
지금처럼 차지원 씨도 협박하셨나요?
나 일개 기자가 쉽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다음엔 약속 꼭 잡고 오세요. 나가게 안내해드려.
일개 기자가 무슨 일 하는지 아십니까? 대한민국 사람들이 당신이 한 짓 다 알게 할 거야. 차지원, 차지수한테 무슨 짓 했는지 다 알게 될 거라고.
나가시죠.
음, 이제 보니 알겠네. 다음에 식사나 한번 하지. 지난번에 못했던 인터뷰 마저 해야 할 것 같은데.
저건 또 무슨 광경이야?
괜찮으시겠어요? 제가 한 번 시작하면 끝을 보는 성격이라. 시작은 도박 리스트였지만 끝은 백은도 민선재 당신 둘 살인죄 밝힐 거거든요.
넌 인사도 안 하냐?
야, 야.
친구 찔렀을 때 기분이 어땠냐? 쉽냐? 사람이 말하잖아, 이 새끼야.
아, 이거 좀 모자란 거 아니야 이거? 맞고도 가만히 있네. 니네 아버지 약장이라며? 하들놈은 살인죄에다가 이거 완전히 콩가루 집안이네, 콩가루. 야, 이 새끼야, 화를 내라고 화를!
이건 뭐냐?
아이 자식.
야, 가, 가도, 가도! 이 새끼 어차피 평생 빵에서 썩을 놈 아니야? 야, 네 애인 이쁘냐? 먼저 나가서 내가 놀아줄까?
내가 지금 죽기로 마음먹었거든. 그러니까 닥쳐.
축하하지. 자네 식대로 차지원 처리한 거. 하지만 차지원이 살아있는 한 이 게임은 끝나지 않아. 죽었다가 다시 살아 돌아온 놈이니까.
차지원은 제가 더 잘 압니다. 아, 덕분에 잘 썼습니다.
하나를 받았으면 하나를 줘야지. 복합 카지노 리조트 카지노 경영권 넘겨.
제가 왜 그래야 되죠?
차지수 돌아왔으니 자네가 회장 자리에 오르려면 내 힘이 필요할 거야. 적극 협조하지. 처음 약속 그대로. 원하는 걸 얻으려면 버릴 줄도 알아야지.
복합 카지노 리조트 선우건설과 재계약하세요.
뭐? 아니, 이거 왜?
잘 생각하셨습니다. 이제 앞만 보고 가셔야죠.
안 그래도 민 사장님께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블랙 꺼내려면 민선재 옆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 무슨 짓 하는지 파악할 수 있으니까. 자기 죄 덮으려고 악행을 계속할 겁니다.
우리를 서둘러 보내는 것이 분명 뭔가 있는데 뭐지?
돌아보지 마. 지켜보고 있어. 블랙이 그렇게 됐는데 우리가 계약하니까 이상하겠지. 들키지 마. 포커페이스.
포커페이스.
우리 쪽 페이퍼 컴퍼니를 담당하던 금융 브로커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김주륜 대표가 접촉을 시도한 모양입니다.
비자금을 캐겠다. 차지원이 회사에 들어온 이후 자료 빠져나간 흔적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엠알비 측에서 서진탁 부사장님 사무실에 침입했던 것 같습니다.
서진탁...
뭐, 뭐야? 어? 뭐 하는 거야, 이 자식들아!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이 사무실이 차지원한테 다 털렸단 말입니다. 왜? 빨리 갖고 나!
일주일 전에 액세스된 기록이 있습니다. 내부 자료 다운로드한 흔적도 있고요.
서진탁 부사장님 노트북 하드에서 복사한 흔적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오 년 전 태국 가스개발 관련 자료들을 지금까지 놔둔 이유가 도대체 뭡니까?
아니 그게 난 그게 정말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그 말을 지금 믿으라는 겁니까? 그 당시 입찰 서류가 지금 차지원 손에 들어가 있다고!
아니 그게 무슨 문제입니까? 그래봤자 이미 다 끝난 프로젝트 입찰 서류인데 참 캥기는 게 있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 아휴, 아, 왜
잊었어? 오 년 전 태국 가스개발 총 책임자는 바로 당신이었어. 만약에 문제 생기면 책임질 각오하세요.
다 달렸다고? 어디까지? 내가 뭐랬어? 차지원이 살아있는 한 안 끝나. 그놈들이 누굴 위해서 움직이는지 아직도 모르겠어?
민선재 여기저기 돈도 잘도 빼놨네.
어디세요? 배고파 죽겠는데.
야, 공원이야, 공원. 십 분도 안 걸려. 야, 니들 요즘 간식비가 얼마나 드는지 알아? 자식은.
어? 억? 억이요? 일억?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여보세요? 대표님. 대표님 여보세요? 대표님 장난치지 마세요.
아빠!
여보세요?
이것저것 다 넣으면 돼요. 잡탕찌개 알아요?
네, 오빠한테 배웠나 봐요.
공원에 간대? 어, 공원. 어디 가요?
금방 올게요.
아, 얼른 얼른.
어.